이름 그대로 이 표정이 이렇게 각각 다른데 이 표정이 하나하나씩 이렇게 웃는 표정, 이렇게 찡그린 표정 다 사람들마다 다른 표정들이 있듯이 이렇게 사람들의 표정을 다 담아놨어요. 이렇게 사람들의 표정을 다 다르게 채우게 사람들의 표정 이렇게 라고 다 지어놨는데요. 사람들의 표정은 이렇게 여기 단발머리도 이렇게 웃는 표정, 무표정, 찡그린 표정 이렇게 다 있듯이 우리들 인간의 표정들을 다 담아놓은 도자기 안.